좋네요.
정말 좋습니다. 공주 진짜 끝내주지 않았어요?
공주 좋네요.
음.
프린세스 아님.
공주 진짜 괜찮았어요.
공주 아님.
<laughs>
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건입니다. 저는 지금 시골집에 와 있습니다. 저희 시골집은 아니고요. 여기는 지금 사실은 나경남 기자님의 음, 세컨하우스입니다. 나 기자님이 부자는 아니고요. 여기 그 지방에 연세로 지금 좀 약간은 세컨하우스 별장같이 지내고 계신 곳이 있어요. 주말에 거기를 왔는데요. 거기에 왜 왔냐면은 오늘도 두카티 스크램블러를 타러 왔습니다. 저희가 올해 연간으로 스크램블러 컨텐츠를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스크램블러로 뭘 하면 좋을까, 어떤 걸 보여드리면 좋을까 해가지고 저희가 지난번에 했던 게 약간의 그런 이탈리아 문화기행 같은 거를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했었고, 지난번에는 전시회 보고 또 하이스트리트 이탈리아 갔다 오고 했었는데, 지금 뭐 사실 구월이지만 저희가 딱히 휴가라는 걸 다니질 않아요. 저희가 뭐 일하는 거상 뭐 사실 뭐 주말에 지방에 뭐 출장 가 있는 날도 많고, 그리고 팔월이 생각보다 또 바쁘거든요. 더워서 막 바이크를 많이 타진 않지만 뭐 행사들도 꽤 있고 이래서 팔월 달에 휴가를 못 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잠깐 쉬면 쉬고 싶긴 한데 또 일도 바쁘고 스크램블러도 타야 되고 해가지고 뭘 할까 하다가 지금 이렇게 스크램블러를 가지고 여기 시골로 왔습니다. 어, 이것 또한 그 이탈리아의 그것과 연관이 있는데요. 그 아그리투리스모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 직역하면 농가 체험 같은 건데, 그냥 그 시골 마을 가가지고 어, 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와인 농장에 가서 거기서 이제 와인 시음도 하고 뭐 포도 따기 해보고 와인 만들기 이런 체험을 해본다든지, 아니면은 진짜 그냥 이런 한적한 교회에 가서 쉬는 거, 휴가를 보내는 거를 아그리투리스모라고 하는데, 그거를 스크램블러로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뭐 약간은 이제 이탈리아어로 또 이탈리아의 문화를 이야기하면서 거창하게 얘기했지만 사실은 그냥 어, 촌캉스, 요새 얘기하는 시골 가서 쉬다 오는 그건데요. 그거를 이제 스크램블러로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를 했고요. 여기가 마당도 이렇게 넓어서 지금 바이크도 안에 들여놨고요. 오늘은 또 이게 스크램블러 시승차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스크램블러 아이콘 다크와 그리고 지난번에도 탔었던 나이트 시프트 이렇게 두 대를 타고 떠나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데서 어, 충남 공주가 가깝습니다. 공주 가까운데 나 기자님이 이쪽에 계시면서 여기에 또 갖다 두신 슈퍼컵으로 발견하신 좋은 그런 길들이 있다고 해요. 어, 그래서 그쪽을 돌아볼 예정이고요. 투어 코스는 저희가 한번 그 또 소개해 드렸던 하울링 앱에다가 지금 저장을 해놨고 공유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저희가 오늘 달렸던 길 궁금하신 분들은 하울링 앱 다운받으시고 링크 눌러서 같이 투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재미있는 다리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저희가 작년에도 두카티 이거 스탬프 투어 하면서 이런 길들 다니는 거 참 재밌다, 스크램블러 이런 데 참 잘 어울린다 했는데, 우와, 오, 뭐 이런 게 있어. 차가 다닐 수 있는 곳입니다.
음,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임시다리는 아닌 것 같은데 차량 한 대 딱 왔다 갔다 하는, 펜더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좋네요. 그리고 확실히 이게 교외로 나와 있으니까 늦게 일어나서 그냥 이렇게 가까운데 투어링해도 편하고, 네. 아그리투리스모 컨셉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여기 길 되게 좋네요. <laughs> 이런 길에 사실 뭐 대배기량 뭐 투어러를 타고 온다거나 이러면은 상당히 피곤할 텐데 스크램블러는 딱 좋아요. 서스펜션 스트로크도 어느 정도 있어서 이런 길 달릴 때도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아마 지금 나 기자님 타고 계시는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편할 거고요. 지금 이 나이트 시프트 같은 경우에는 핸들바도 낮고 이래서, 음, 근데 이 포지션 자체가 불편하지 않거든요. 전혀 일도 불편하지 않은데, 그런데도 좀 더 그 뭐랄까 직결감이 있는 타입인데도 뭐 지금 이런 길 달리면서 일도 불편한 거 없어요. 엘티엔 엔진을 통해서 전달되는 rear traction이 굉장히 하나하나가 명확하게 딱딱 느껴지고 토크가 충분히 있어서 이런 길을 다닐 때 부담도 없고 쉽고 재밌습니다. 와, 뭔가 인도를 달리는 듯한 기분이지만 포장도로라서 부담이 없다. 태국의 데저트 X 투어 갔을 때 이런 길을 몇 번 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참 재밌었거든요. 그때의 기분이 느껴집니다. 세종에서 아주 조금만 더 빠져나와서 큰 국도로 한 십 분 정도 달렸는데 벌써 공주라고 하고 재미있는 와인딩이 시작된 것 같아요. 오, 네, 저희는 여기는 공주의 영명중학교 고등학교 있는 데인데요. 여기가 그 산 위에 있어요. 나 기자님이 이 동네를 한번 오셨었나 봐요.
어, 여기 정말 예뻐요. 그리고 여기가 제일 높은 데인데 그 여기 나무들이 되게 좋아서 꽃 피는 시절에 계절에 오면 여기 길이 다 막 차들이 넘쳐 흐르더라고요.
응. 아, 그래요?
그리고 여기로 보면 쭉 이어지는 그 걸어, 걸을 수 있는 길 같은 게 있거든요.
아까 몇 번 걸으시던데.
그리고 이제 공산성까지 이제 쭉 연결되는 해서 거기가 다 걸을 수 있는 그런 관광 코스라서 그렇고, 요 밑에 또 박물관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어, 요, 요거, 요거.
네, 공주박물관인가 뭐 충남 뭐 아무튼.
아니, 충남 역사 뭐 박물관이라.
그리고 그 건너편에 거기서 보면은 지금 저쪽에도 약간 옛날 건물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네.
거기 넘어가면은 또 오래된 성당이 또 있어요. 거기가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관광 코스로, 데이트 코스로 아주 예격, 제격이다.
데이트.
아.
네. 열두 시부터 한 시 점심시간이라 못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이 안에는 학교인데 이 위에 여기 아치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독립운동 기념관인가 봐요. 그래서 네, 와보실 분들은 시간 맞춰 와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오늘 코스도 스크램블러에 정말 어울리는 코스 아니었어요?
네. 그렇죠. 딱 맞죠.
왜냐면 길, 싱글 길인데 뭐 포장도로기는 하지만 약간 이렇게 시멘트로 돼 있어가지고 막 덜컹덜컹 하는데 그런, 그런 게 하나도 스트레스 안 받는 그런 공간이었으니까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타면 탈수록 스크램블러는 물론 우리가 이 컨텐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아니, 타면 탈수록 참 그 마음에 들어.
칭찬해. 응. 이게 콘텐츠를 해도 이게 마음이 나, 내켜야 그런 길도 찾아가고 하지.
네. 그쵸, 그쵸. 네.
그 타고 움직이기 힘들고 귀찮고 짜증나고 그런데 그런데 가겠어요? 그냥 다이렉트로 뭐 몇백 킬로 쭉 쏴가지고 거기 도착했습니다.
어디 쏘고 갔다 오겠지. 네.
짠! 이것만 하면 되는 데를 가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얘는 사실 정말로 이렇게 여기저기 시골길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달릴 때도 그때도 제일 즐거워.
재평가 받아야 될 필요가 있어. 그리고 여기 지금 새 차에서 붙어 있는데 달리면서 이렇게 됐거든요.
떼버립시다.
마치 그 한 대 뽑은 기분.
그치.
갑자기
벚꽃.
안 하던 짓을 하세요.
아, 이거 역사적인 동네라서 여기 오토바이 타고 올라오긴 좀 그래야죠. 아까 전에 있던 저기 이쪽이 아까 올라갔던 우리 고등학교 요 계단을 올라오진 않았는데
아, 여기, 저기, 여기 쪽에 그나마 짧긴 하네.
제일 짧게 올라올 수 있는, 올라올 수 있는 데를 찾아갖고 올라온 건데, 와, 잠깐 또 걸으니까 너무 힘들다. 여기가 중동성당입니다.
멋있네. 아,
예쁘잖아.
멋있네.
아니, 유럽 가고 그래야 볼 수 있는 그런 건물이잖아, 느낌이. 사적지라 사적지.
공주 지역 최초의 삼주교 성당.
천팔백구십칠 년.
기냥 선교사님이 기냥 지어줬네.
기냥.
아주 공주가 아기자기한데 있을 것, 아, 없을 것 다 있다. 어.
이거 올라와서 주차할 수 있는 데 있었네. 에이. 사실은 지역에 이런 게 있으면 구경하러 오기도 좋고. 그죠? 아, 진짜 이쁘다.
그 내려가시죠. 지금 둘 다.
네. 아, 여기 밑에 카페가 있어가지고.
아, 이쪽에 있어요?
네. 이 양반이 왜 이러지? 약간.
이 양반이 왜, 야.
아니, 내가 이게 스크램블러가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그 재밌게 놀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되게 fancy하게 놀고 싶더라고요. <laughs> 저기 있는 있다 라는 카페가 있죠. 여기 대한 카페. 하지만 문을 안 열었다거나. 월요일 휴무. 아, 뭐야. I'm so sorry. I'm so sorry.
여기 공주에 그 블루리본 맛집으로 부자떡집이라는 곳이 있다고 해서 나 기자님이 와보자고 하셔갖고 왔는데 바로 옆에 왕밤빵, 알밤빵, 왕밤빵, 네, 본점이라고 하고요. 여기 시장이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네. 여기도 구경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밤, 밤, 밤떡이 있나?
상상 이상으로 되게 번화하네요.
여기는 역시 떡에도 다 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닌데 이거? 완전히 아, 밤이 하나 그대로 박혀있는데? 맘모치는 실패했습니다만 저기 원래 택배로 받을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 어지간하면 하나씩 사드리려고 그랬는데 많이 비싸. 스물네 개 한 박스 이렇게 중짜, 중짜하고 대짜로 되는데 중짜가 육만 원이고요. <laughs>
아니, 나 기자님이 아까 어, 대청마루에 네, 기름을 발라야 쓰겄다 하셔서 저는 그 그냥 우드 스테인을 바르셔라 했더니 또 조선에서는 또 들기름을 많이 발랐다고 그걸 찾으셨는데 아까 여기 시장에 오니까 또 들기름 <laughs> 냄새가 나서.
대청마루. 어. 아, 이게 맞습니다. 딱 냄새가 나길래 기름이나 하나 사갖고 가야겠다.
네.
우리 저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야?
여섯 시 내 고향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어, 이 근처에서 나는데? 아, 방앗간 여기 있다.
방앗간 저기 있다.
네.
네요.
영화 찍으러 오셨어요?
아니요, 들기름 사러 왔어요.
영화 배우 같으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두 병 사야겠네, 말.
영화 배우신가 봐요.
아, 아닙니다. 영화배우 아닙니다. 부끄럽게 왜.
갑자기 또 장소가 바뀌었죠. 지금은 점심 먹으러 왔는데 여기도 그 블루 리본 서베이로 찾아서 네, 여기 공주에 이탈리아 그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까우라는 곳이고요. 앞에다가 스크램블러 세워놨고
마르게리타.
일단 마르게리타 하나 하고
이게 뭐 이탈리아 국기니까요. 클래식하게 라구.
우리 두카티가 라구 파스타 볼로네제 힘드니까 어 라자냐?
아, 예.
라자냐가 있네.
라자냐도 하나 해야지.
라자냐를 빼먹으면 안 되죠.
일단 그러면 이 삼 세트가 잘 맞은 것 같고
어.
아, 근데
라자냐, 마르게리타, 볼로네제.
네, 여기 까우에서 밥 잘 먹고 이제 또 공주 주변에 휴양마을 같은 게 있는데 그 주변에 저수지도 있고 풍경이 좋아서 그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밥 아주 정말 맛있어요. 여기 공주 뭐 주변 사시는 분들 아니면은 네, 다 추천. 여기는 진짜 추천. 그리고 바이크도 지금 바꿔 탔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앞에가 이제 공산성 그 안쪽인 것 같은데 네, 되게 예쁘네요. 주변에 한 바퀴 걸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돌아갑니다. 가다가 아까 올 때 봤었던 그 철다리 있는 데서 또 잠깐 세워서 사진 한번 찍고 오늘은 이제 들어가서 이제 저녁 먹고 마무리할 겁니다. 근데 확실히 그 이미 교외로 나와서 또 라이딩을 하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나온 시간 자체가 엄청 늦었거든요. 거의 열한 시 다 돼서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것도 엄청 여유롭고 돌아갈 목적지 자체가 가까우니까 편한 것 같아요. 뭐 펜션 같은 거 잡으시고 거기를 이제 기점으로 주변의 도시나 유명 관광지들 투어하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시 아까 그 길로 돌아왔습니다.
하, 스크램블러 진짜 좋아요.
탈 때마다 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탈 때마다 이만한 게 없다라는 생각을 겁나 하게 돼.
소신 발언 하나 해도 됩니까?
해도 됩니다.
최근에 탔던 두카티 중에 두 번째로 마음에 들어요.
첫 번째는 뭐죠?
신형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포에스.
아, 근데 뭐 정말 좋은 차량이잖아요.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포. 근데 오늘의 코스를 스파 브이포로 다녔다.
아, 그건 아니지.
그건 못하지. 아, 하라 그러면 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즐겁지는 않아.
안 해, 안 해. 아니, 하라 그래도 안 해.
예. 뭔가 편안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시골 동네를 조용하게 달달달달달달 하고 가는 것도 있고,
아니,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그거를 탔으면 이 코스를 안 달렸겠지.
이 코스 안 달렸지.
네, 진정한 시골 휴식.
이것이 바로 아그리투리스모. 그리고 공주가 진짜 생각보다 괜찮지 않았어요? 도시인데 되게 조용하고 있을 거 다 있는데 안 복잡하고, 그러면서 역사도 막 있고, 그리고 오늘 먹었던 그 이탈리안 레스토랑도 너무 이탈리아식이었고 아주 좋았어요.
우리 두카티가 온. 얘는 또 우리나라 들어오는 스크램블러들은 다 made in Italy거든요.
그치 그치.
얘 고향 옆에 그 동네에서 만드는 볼로냐 파스타, 볼로냐, 볼로냐제, 볼로네제 파스타, 나고 파스타도 먹고.
볼로네제, 볼로네제 파스타. 응. 응. 아주 좋았어.
하지만 저녁은 순댓국이다.
순댓국이다. 아, 순대 전골이다.
오늘의 저녁은 순대 전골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것이 말입니다. 그 주죽 주조장이라고 부강면에 있는 막걸리, 로컬 막걸리입니다.
네, 생막걸리. 이, 네, 그리고 이거는 부강에 있는 신설집 백년가게.
로컬 막걸리. 그렇지. 백년가게.
아무튼 그냥 뭐 편하게 드시죠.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여기 집 앞에서 딱 보일 수 있게 스크램블러 두 대를 세워놓으니까 너무 좋고, 지금 여기 이제 의자에 앉아서 쉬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여유롭게 밖에 앉아서 새소리, 풀벌레 소리 들으면서 있으니까 쉬니까 너무 좋습니다. 신세를 졌으니까 시골에 오면 일을 도와야죠. 여기 또 넓은 방이 있는데 여기에 이 책상을 빼신다고 해서 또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책상 옮기기 끝!
그래서 이제 원래 여기를 어찌 하려 했냐면, 소파를 놔두고 여기다 바를 하나 놔준 다음에 약간 시가를 피우면서 위스키가, 위스키 같은 걸 즐길 수 있는 그런 룸으로 만들면 운치가 아주 끝내주겠다.
바를 보면 음, 괜찮네요.
마룻바닥이고 또 바닥이.
아, 요 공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는데 치우고 나니까 좋네요.
맞아요. 이 공간이 약간 대청이라 여기도 마루라서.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번 두카티 스크램블러와 함께한 아그리투리스모 저의 여름휴가는 마쳤고요. 여기 문 단속 잘 하고 이제 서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스크램블러 컨텐츠가 지금 또 한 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다음 컨텐츠는 또 맛집 투어를 기획하고 있으니까 그때 또 스크램블러로 찾아뵙고 또 다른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